삼십이 인치 커브드 모니터의 뛰어난 몰입감과 선명한 화질을 경험하고 싶다면 인터픽셀 IPQ 삼이사오 QHD FAST VA 백팔십 헤르츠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가 최적입니다.
Artlist dot I O.
이오육공 엑스 일사사공 QHD 해상도와 백팔십 헤르츠의 초고주사율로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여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몰입도를 극대화합니다. 곡면 디자인이 화면에 자연스럽게 감싸주어 시야를 넓게 확보하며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으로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과 가성비, 화면 크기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부드럽고 밝은 화면이 몰입감을 높인다고 평가합니다. 무결점 제품으로 신뢰도도 높아 게이머와 영상 감상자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